놀라지 마십시오. 세계 어느 나라 민주주의 나라에서 간첩을 지켜주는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간첩을 지켜주는 것도 보호해주는 것도 그렇지만은 아니 경호원을 65명이나 돼가지고 지키고 있다는 그러한 문재인이 저거 되겠느냐 이 말이요. 이 나라가 망해도 옥장망됐어요. 자, 여러분, 문재인이 저러면 양심이 없는 놈이에요. 어떤 죄를 지도 미안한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놈을 지금 현재 놔두는 것은 그냥 잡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지금 고생 좀 하고 우리 국민들에게 분을 채우고 그러고 난 뒤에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 저기서부터 언급부터 많이. 자, 다 같이 한 번 더 외칩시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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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애국시민 여러분, 이게 뭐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조용히 조용히 해요, 저.
도대체 문재인이를 지금도 쭉쭉 빨고 있고 문재인이 앞장서는 저런 사람 필시 간첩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간첩이니까 저짓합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빨갱이 중에도 빨갱이인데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 원내대표 이름이 뭡니까?
경찰들 뭐 하는 기야?
박홍근이잖아요. 뿌리가 빨갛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놈들 원내대표부터 뿌리가 빨갛습니다. 이름부터 박홍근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벨게이한테 죽었습니다. 그냥 놔줘가 됩니까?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혈연이 아직도 눈에 쟁쟁한데 이 개새끼란 놈이 앉아서 나라를 5년 동안 어떻게 전체에다가 간첩을 실어놨느냐 이 말이야. 간첩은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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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목요일마다.